육십이 세 vs 육십오 세 국민연금 오 년 빨리 받으면 총 얼마 손해? 육십이 세에 국민연금 받기 시작하면 총 천팔백만 원 손해본다는 얘기 들어보셨죠? 진짜일까요? 계산해드릴게요. 실제 비교해보면 육십이 세 조기연금입니다. 월 오십만 원 받는다면 삼십 퍼센트 깎여서 월 삼십오만 원이에요. 오 년 먼저 받으면 삼십오만 원 곱하기 육십 개월은 이천백만 원. 육십오 세 정상연금은 어떨까요? 월 오십만 원 그대로. 삼 년 늦게 시작해도 칠십육 세면 손익분기점. 언제 받는 게 유리할까? 육십이 세에 받기 유리한 경우, 건강상 문제로 오래 못 살 것 같을 때, 당장 생활비 필요할 때, 다른 수입이 전혀 없을 때. 육십오 세에 받기 유리한 경우, 건강하고 오래 살 자신 있을 때, 다른 수입이나 저축 있을 때. 정확한 내 연금액 계산은 일삼오오 전화하세요. 평균 수명 고려하면 육십오 세가 대부분 유리. 또 다른 최신 정보는 시니어웰라이프 채널에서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